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고통, 통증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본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1982년 클락 박사 부부는 6명의 네팔 사람과 5명의 서양 산악인들에 대해서 통증에 대한 비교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통증 자극을 준 결과 자극에 대한 감지 능력은 유사했는데 그 반응은 달랐다 그러죠. 서양인들은 참을 수 없다고 불평하고 네팔 사람들은 초연하게 반응하더랍니다. 자, 통증 연구가인 패트릭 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통의 도전이라는 책에서 민족마다 통증을 대하는 자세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태인들은 통증이 의미하는 바를 궁금했고, 이태리인들은 그저 통증이 없어지기만 바랬고, 스파르타인들은 어린 시절부터 통증을 견디는 훈련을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고통을 잘 견디는 사람들은 어른스럽다, 강하다는 이야기를 듣지만 아프다, 힘들다, 고통스럽다 그러면 약하다, 징징거린다 그런 평가를 듣죠. 예. 고통에 직면하는 것은 하나의 기술입니다. 고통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를 안다면 우리가 실제로 고통과 부딪히는 것을 덜 부담스럽게 한다고 합니다. 자, 고통스러운 상태에 놓이게 되면 그것이 어떤 것이든 고통은 우리의 관심을 지배하고 고통만이 중요한 일이 됩니다. 네, 제가 몇 년 전에 몇 달 동안을 이렇게 그 통증에 시달린 적이 있었는데 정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오로지 고통스럽다는 그것에만 매달리게 되더라고요. 고통이 극심할 때 고통이 없던 때를 기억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고통 자체가 과거와 미래를 지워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자신에게 참을 수 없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이 현재의 고통은 사람이 가진 특별한 능력과 관심마저도 저버립니다. 네, 아플 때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플 때는 그저 아프기만 합니다. 그게 사람이 갖고 있는 한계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아플 때는 어떤 생각이 드냐? 아, 이 고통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생각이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들죠. 네, 그러나 고통이라는 것은 밀려왔다 밀려가는 파도와도 같습니다. 영원한 고통은 없다는 것이죠.
이런 고통의 특성을 잘 나타내는 것이 비애라고 합니다. 비애, 그립이라고 하죠. 비애는 상실감에서 비롯되며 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그런 감정을 느낀 다음에는 마비된 것 같은 무감각 상태가 오고 고요함과 피안의 시간이 옵니다. 그리고 다시 상실감의 파도와 고요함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통의 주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지나친 고통, 지나친 부담감을 느낄 때마다 감정이 차단돼서 잠시 동안 아무런 느낌도 갖지 못합니다. 이런 감정의 변화는 고통의 정도를 점점 작게 하고 평온 기간을 점점 길게 하면서 상처가 치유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예수님께서 수난, 고통, 죽음에 이르시는 과정을 보면 이런 고통의 주기를 겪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인 스카펙 박사는 Life is difficult, 삶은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삶이란 불편함이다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삶은 더 이상 지나치게 고통스럽지 않다라는 것이 스카펙 박사의 진언이죠. 겨울엔 추운 게 당연해. 왜 이리 추운 거야? 어떤 생각을 해야지 겨울이 덜 추울까요? 예. 삶이란 편안해야 하며 자신에게는 어려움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왜 나만 이런 일을 겪는 거야 하면서 끊임없이 불평하며 신음합니다. 삶을 어렵게 만드는 것은 자신의 문제를 직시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이 고통스럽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통은 인간을 성장시켜 주기도 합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나면 강한 자아가 생긴다는 것이죠. 사실 고통 없는 성장은 없습니다. 운동선수들도 그렇고 사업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고통 없이 성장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고통이라는 산을 넘어가야지 정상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인생의 현실입니다. 자, 이런 강한 자아를 가진 사람들 중 한 사람을 손꼽으라 하면 기업인 아이아코카를 손꼽을 수 있습니다. 기업인 아이아코카는 자기 아버지의 낙천성을 배웠던 사람입니다. 아이아코카의 아버지는 어떤 난관에서도 주저앉기를 거부했던 사람입니다. 낙천성이란 눈앞에 작은 이익에 연연하지 않으며 당장 일이 안 된다고 실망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항상 멀리 앞을 내다보고 언젠가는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사는 것. 아무리 급해도 먹을 것 다 먹고 잘 것 다 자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낙천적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 마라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숨 짓고 눈물 짓고 술 타령이나 하는 부모들, 이런 부모들을 보고 자식들이 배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 부모하고 똑같은 찌질한 인생이 될 뿐이죠. 자, 그리스도교에서는 자신의 고통을 주님의 고통과 비교하면서 참고 인내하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가르침이 틀린 가르침은 아니지만 자칫 참지 못하는 자신을 부적응자, 믿음이 약한 자로 스스로 단정짓는 신경증적 증세도 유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각자의 고통의 크기를 감안해서 적절한 처방을 갖게 하는 사려 깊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오늘도 마음의 팁 하나 보내드립니다. 때로는 낯선 사람 속에서 갈등을 겪는 것이 필요하다. 특별한 존재가 아닌 대우를 받는 시간, 다양한 갈등 상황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하는 훈련을 할 수 있다. 작은 갈등을 경험, 해결하다 보면 큰 갈등에 대처하는 법도 익히게 된다. 예. 이런 낯선 이들과의 낯선 갈등을 갖다 겪을 수 있는 장, 바로 여행입니다. 모르는 사람들과의 여행. 예. 집 나가면 개고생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집 나가서 낯선 사람들과 지내는 것 정말 불편합니다. 그래도 그 불편함이 자아가 성장하는데 작은 도움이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시인 송복례님의 파도란 시를 보내드립니다. 가시 철조망 밟고 하얀 피 흘리며 그대에게 달려가면 오로지 무심한 그대. 물 비린내 절은 그리움 키우며 다가가 하얗게 피로 얼룩진 몸 그대 앞에 풀어놓고 아프게 아프게 뒤돌아보며 바다에 몸을 던진다. 예. 자, 살아가면서 힘내시라고 강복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